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장에서 4장이 되겠습니다. 사사는 지도자, 재판관을 일컫는 말이죠. 여호수아가 죽은 후 왕정체제가 확립되기까지 약 350년간 이방민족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낸 정치 군사적 통치자이면서 백성들의 대소사를 해결해주는 재판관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는 종교적 지도자이기도 했던 자들이 사사입니다. 사사기는 그들이 다스리던 약 350년간의 이스라엘 역사와 영적 현실을 증언하고 있는 성경이 되겠습니다. 그 시대는 영적으로 암흑기였는데 <clears throat> 악순환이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 불순종, 이방민족의 압제, 하나님께 호소함, 사사를 세워 구해주심, 평안해지면 또 불순종. 이렇게 불순종, 이방민족의 압제, 하나님께 호소함, 사사를 세워 구해주심, 평안해지면 또 불순종함. 이 패턴이 350년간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적 암흑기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매를 맞아도 깨닫지 못하고 질고를 겪어도 변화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도 어찌할 도리가 없으셨던 역사가 사사시대입니다. 1장, 2장은 하나님께서 경고하셨던 일들이 각 지파들에게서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나안 족속들을 힘써 쫓아내지 않고 그들을 남겨두면 너희에게 올무와 덫이 되고 옆구리에 채찍과 눈에 가시가 될 것이라고 하셨는데 1장 34절을 보면 단지파의 경우에는 이방 족속들이 눈에 가시 정도가 아니고 아모리 족속이 단지파를 산지로 내쫓아서 그리로 몰아버려서 내려오지 못하게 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죽어버리자 상황은 더 악화되어 버립니다. 2장 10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유월절 절기만 지켰어도 출애굽의 은혜를 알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초막절만 지켰어도 그때에 하나님의 모든 율법의 말씀들을 다 낭독하여 백성들의 귀에 들려주라 했기 때문에 그 율법의 말씀들을 듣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베푸셨던 은혜와 그들이 복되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구구절절 말씀하신 그 명령들을 그들이 다 귀에 들어서 여호와가 어떤 분인지를 잘 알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절기조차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을 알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모르면 모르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귀신을 쫓아내어 그 집이 청소되었으나 그냥 비어 있으면 그가 가서 7 귀신을 더 데려와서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못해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처럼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것으로 끝나지를 않았습니다. 2장 11절 이하를 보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며 여호와의 진노를 격발시키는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노략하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셔서 다시는 대적자들을 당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셨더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와는 완전히 반대죠. 여호수아 시대에는 대적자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대적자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넘겨주셨고 그들이 어디로 가서 뭘 행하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을 도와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역사가 완전히 거꾸로 뒤집혀버리게 된 것이죠. 사사시대의 안타까운 사실 하나는요, 그들이 재앙을 당하면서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매를 맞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면 답이 없는 것이죠. 3장 4절을 보면 각 지파가 자기 지역 내에 내쫓지 못한 이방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뭘로 쓰시냐 하면 이스라엘을 시험하는 도구로 사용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뭘 시험하려고 하셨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아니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고 3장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순종하면 이방 민족들로 인해 괴로움을 당하게 하셔서 아, 우리가 불순종했구나, 이걸 알게 하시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땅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과 서로 통혼하며 아들, 딸들을 이제 주고 또 그들의 아들, 딸들을 받아들이면서 그렇게 통혼하고 그들의 신들을 섬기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매를 맞으면서도 그렇게 몰랐다는 겁니다. 악순환이 반복되죠. 첫 사사 옷니엘에 대한 기록을 보면 이렇게 이제 쭉 전개가 됩니다. 3장 7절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지라. 3장 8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3장 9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옷니엘이라. 3장 11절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옷니엘이 죽었더라. 3장 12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래서 이스라엘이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사사 에훗을 세워 그들을 구원하셨다. 이 패턴이 이제 3장에 나오는 패턴인데요. 이게 이제 앞으로 사사시대의 모든 기록에 계속 반복되는 패턴이 되는 겁니다. 4장은 에훗에 이어서 이제 사사 드보라가 일어나서 바락을 군대 장관으로 삼고 그래서 하솔왕 야빈의 압제 아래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내용입니다. 야빈은 철병거 900대를 두고 시스라를 군대 장관으로 두어서 이스라엘이 넘볼 수가 없는 상대였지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니까 이제 이 드보라를 세워서 하나님 그들을 구해 주시는데 기손 강가에서 이제 진영을 치고 서로 이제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변과 기사를 일으키셔서 야빈의 철병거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도록 오히려 짐이 되게 만드시면서 이스라엘로 승리하게 하십니다. 어떤 이변이 일어났는지는 이제 내일 보게 될 5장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에 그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고 또 신앙을 자녀들에게 계승하는 일이 당장 뭐 사는데 지장을 초래하는 시급한 일이 아닌 것 같아도 그런 일들을 놓치면서 지나가 버린 것이 결국 사사시대를 역사적으로나 영적으로 암흑기에 접어들게 만들어 버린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작은 승리들을 경험하고 작은 승리들을 주님과 함께 쌓아가고 작은 일에서부터 순종하는 것을 훈련하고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움 속에 우리의 남은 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내일 3월 18일 목요일은 사사기 5장 6장을 배은망덕의 결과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사사기를 이제 읽어나갑니다. 사사시대의 그 교훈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우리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 반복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매일매일 매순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께 순종하며 그렇게 주와 함께 승리하는 경험들을 쌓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